야간에는 수압이 아무래도 더 걸립니다. 물 쓰는 양이 적으니까 아무래도 관의 압력이 더 걸려 있죠. 무슨 소리야? 어이, 잠깐만요. 어디가 부러졌나 본데?
뭐가 딱 했죠?
에?
아까 뭐가 딱 했지?
아, 부러졌어. 뭐가 부러졌어? 장비 어디가 지금 이상이 있는 듯한데 작업을 일단 계속. 어이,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어디 뭐 부러졌는데?
아니, 그런데 링겨.
응? 어디가 부러졌지?
모터가 빵빵 필요한데
장비가 어디가 부러진 것 같아요? 부러졌는데 어디가? 어디가 부러졌어? 땡기고 밀 때 소리가 나는데? 몸에 어디 심각한 상황이 지금 있는데, 심각한.
물 들어와서 지금 링기아도
아우, 닌기한가?
좀 한번 들어보자 한번.
안 들려, 안 들려. 못 들어.
안 들려요?
예, 못 들어. 뭐 나갔어.
어우씨. 아니 뭐 나갔어. 어우. 어휴. 이 소개가 뭐가 나갔어. 큰일 났네. 이걸 마무리 쳐야 되는데. 지금 뭐 심각하게 지금 나갔는데 포크레인이. 이 소개가 나갔어, 소개가. 아우.
뭐가 실전이 안 돼?
예?
실전이 안 돼?
아우, 조금 남았어?
뭐가?
아우, 분대가 그냥 내려가서 저거 안 들리는데 큰일 났네.
아니 그래서 이 집게 있어.
한번 들어보자고.
집게를 놓고 보면 돼. 여기다. 저 집게를. 안에가 풀어진 것 같아.
집게를, 어?
안에가 풀어진 것 같아.
집게를. 그럼 내가, 집게를 내가 할게, 내가.
그러니까 힘을 해서 여기다 올라타면 돼.
집게를.
여기다.
저기 PTO를. <laughs>
내가 볼 때는 여기 풀어진 것 같아.
아,
여기가 딱 한 게. 뚝 소리 났지?
빡 소리 났어.
그럼 이 안에 실린더 그 잡는 볼트 있잖아. 뒤에 거. 터진 것 같아.
아이고.
용접해도 되는데. <laughs>
이거 비싸게 달랄 텐데 또 로드 가르릴 것 같아. 얘네들은.
가야지. 당연히 가야지. 풀었으니까. 이 안에 것만 또 나오나? 통째로 나올 거 아니야?
그렇지.
이 안에 그, 근데 그게 그렇게 쉽게 풀어진다.
아니, 뿌레카로 다 제끼다가 아까.
아.
갈까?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밤늦게 미안해. 아우. 원래 밤에는 돈도 싫은 건데.
아유, 아유,
와줘서 고마워. 이게 고무바퀴라 좀 미끄러워.
괜찮아. 있어서? 아니, 안 내려도 돼. 안 내.
이게 이렇게 하면은 저 실린더가 부러지더라고, 이게.
부러진다고?
링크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내려, 내려. 안전하게 안전하게 내려.
아, 괜찮아. 이렇게 하면. 아니, 움직일까봐.
내려, 내려.
같이 갔다 와, 이제. 그 정문에다 내려놓고,
예.
그 내일 아침에 가서 입고시켜야지.
실린더 하나가 끼는 모양 아니야?
이거? 내가 어떻게 해, 그걸. 못하지.
용접해도 될 것 같은데.
안 해?
이거 빼서 안에 용접해도 쏠 수 있어.
그렇게 할 줄만 알면은 좋게? <laughs> 그렇게 할 줄만 알면 좋게?
그렇게 안 하지.
혹시 거기 마스크 없어?
여기.
빨리 빨리 갔다 올게. 저거 얼른 입고 시키고. 됐어. 됐어. 아니야, 스톱.
저 총기 아닌가 이거?
크게 다쳐가지고 병원 온 거야 지금. <laughs>
아니 뭐 들었다고 들었다고 부러져?
너무 장비를 험하게 쓰니까 좀 살살 써야 되는데.
아니 그래서 이렇게 들었다고 그게 부러져?
뿌레카 치다가 이제 좀 제꼈지.
그러니까 이렇게 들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부러지지. 근데
아니, 그래서 부러지면 안 되지. 장비가 아니지.
내 말은 아니, 내 말은 이렇게 했으니까 부러지겠다는 거지.
<laughs> 아니야, 내가 이렇게 눌렀어.
아, 눌렀어요?
부러지면 안 되는 건데.
뭐가 부러지는 것처럼 굉장한 그 충격이 왔어.
아니, 부러져. 예. 뭐냐면 그 실린더 안에 보면 동그란 거 있잖아. 쉴드라는 거기 나사 줘요.
그렇지, 그렇지. 조이지.
그게 부러진 거야, 나사.
아,
안 실린더 그거만 나가면. 터진 게 아니라 그게 저 나사 고개 볼트가 부러진 거야.
트레일러 필요하신 분, 연락 주세요.
아. 됐어요.
아주 조심스럽게 천천히 내려와야겠죠? 뒤를 못 보니까. 이거 유튜브 보면은 사고 나는 거 많이 나오잖아. <laughs> 내리다가.
근데 이거 괜찮아. 넓어서 괜찮아. 가, 스톱. 뒤에 차 있어.
봤어.
여기다 놔도 되는 거예요?
응?
여기다 놔도 되는 거야?
여기?
응.
관계없어. 여기 정문이야.
아, 여기는 아깝네.
키를 꽂아놓을까 말까?
아니, 어디다 숨겨놔요. 어디다 숨겨놓고 전화해서 그게 나아.
그래야겠는데. 이 꽂아놔도 누가 가져가진 않아. 키.
뭐 같이 타고 오지 뭐 따로 왔어.
어? 아니, 여기서 고속도로 타고 가면 금방 가잖아.
알지 뭐.
저기 계좌번호하고 금액하고 보내.
네, 나중에
어. 아, 정해구가 정해구. 장비를 수리를 하러 얀마 센터에, 수리센터에 왔고요. <clears throat> 고객센터, 고객 휴게실에 들어왔습니다. 뭐 전시품들도 있고, 부속 55 캠벨트, 에어컨 벨트, 미니얼 실린더. 이곳에서 취급하는, 판매하고 수리하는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불안해서 환기가 되느냐고 물어봤더니 소독하긴 한답니다. 딱히 여기서 뭐 빠져나가는 공조 자체가 없는 것 같아서 불안하긴 합니다. 나가서 구입해봐야겠습니다. 상태가 어때요?
일단 예.
어떻게 망가졌어요?
아예 속 로드가 뚝 끊어졌고요.
예, 근데 빨리 올 수 있으면 오는 게 좋기는 한데 일단 제가 편리한데 그래서
뚝 끊어졌는데 그런데다가 여기 이 쇳가루가 들어가지고 한번 유압유 한번 교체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런데다가 아예 저희가 에어를 부는데 빠지질 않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튜브도 상해가지고 실린더를 아예 교체하셔야 돼요. 이럴 경우 예, 아예 통째로 교체하셔야 돼요.
통째로 있어요?
이건 아니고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예, 예.
물어보고 계시거든요. 급하게 받을 수 있나?
어떻게 이게 부러지지?
예,
이게 부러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무리한 힘을 받으면 부러질 수가 있어요. 브레이커나 뭐 무거운 거 들면은 무거운 거 들다가 락너트가 나가산 망가지면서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그냥 나가산에서 야기릴로 하는데, 이번 경우에는 아예
이거
순간적으로 엄청난 충격을 받으셔가지고.
이 쇳가루가 혹시 저기 석션에 다 걸리지
예, 예, 석션에나 필터에나 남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미세하게 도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은 이걸 일단은 이걸 부셔내야겠네, 전부 다.
예.
그러니까 가셔내야겠지. 이 저기 유압유를 집어넣어서 한번 돌려야죠, 이걸.
이거 이거 라인 한번 싹 돌리느라고. 그거는 뭐 저희가 할 수 있는데 유압유는 일단은 어떻게 빼고 갈고는 할 수는 있어요.
그래.
그거는 문제는 안 되는데 지금 이거가 지금 재고가 없어요.
그리고
재고가. 그게 문제예요 지금.
전국에 하나도 없어?
아예 없어가지고 지금 다른 데서도 발주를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거 들어올 때 맞춰서 같이 들어와야 될 것 같다고.
그러면
긴급으로 그쪽도 요청을 했대요. 재고가 없어서.
일본에서 와야 한다는 얘기 아니야?
예, 근데 지금 그거랑 같이 올 수 있는 납기를 같이 알아보겠다고 지금 본사에서 얘기해놨거든요. 금액은 180만 원 정도 없죠.
혹시 여기 전기 좀 잠깐 껐다가 키면 안 될까요?
아, 이거 가능하죠.
어떻게? 진짜 이렇게 부서진 거 처음 본다. 근데
좀 심각하죠? 이게 왜 부러지냐고, 이게.
심각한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이게 부러지면 안 되는 건데.
가장 의심되는 거는 요 끝단 있잖아요.
<laughs>
이거 얘 이게 실린더 끝단에 들어간 상태에서 맞았을 때 거의 보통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나와요. 이런 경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게 쿠션인데,
아니, 지금
예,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니, 내가 이게 왜냐면 다 분대를 쳤을 때, 이게 내려왔을 때, 이게 수평으로 다 내려왔을 때니까 이게 들어갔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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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예, 예,
안으로다가. 그 상황에서 빵 터진 거니까.
예. 지금 이게 원래 여기를 넘어가지는 않는데 뽑히면서 얘도 같이 넘어가 버렸어요.
아이고.
예.
어떻게 이렇게 부서질까?
아마 전조 현상이 아마 <clears throat> 있었을 거예요. 어디선가 이게 한번 코를 넘는 그 상황이 왔던 것 같아요. 오니까 지금 쿠션 찢어졌잖아요, 얘가 지금.
아,
네, 흰바닥 찢어졌잖아요, 이쪽으로. 그래가지고 때리면서 같이 나가버린 것 같아요. 이게 뽑히고, 예.
이게 넘으면서 여기 완전히 맛이 갔네, 완전히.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피스톤이 부러지고 그 동시에 얘가 그 타고 넘어가 버린 거예요, 이제 그 순간에.
아유.
그래서 얘도 지금 밑에 쪽에 다 망가졌거든요, 얘도.
이러니까 튜브가, 실린더가 나가버리죠.
예. 얘 로드만 나갔으면은 차라리 괜찮은데 지금 여기 벽까지도 다 갉아먹었어요.
180만 원이라.
문제는 얘 안에 있는 것들이 쇠조각이 돌면서.
그러면은 확답을 언제 주겠다는 거예요?
일단은 오늘 중으로 아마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내용은. 그러니까 언제 이게 들어올지. 근데 들어오는 날짜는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아마 항공 발주로 오면은 그나마 좀 빨리 오는데 납기일까지는 아직 확정이 안 돼요.
일본에 내가 직구를 신청을 하면은 일주일 만에 내가 받아와요.
저희가 예, 항공 발주했을 때가 좀 빨리 오거든요.
아마존에서.
근데 그거는 좀 이따 알려준대요.
이거 항공발주는 비쌀 텐데.
예. 근데 어차피 근데 한 개 있대요. 먼저 한 개 있어서 그거랑 같이 올 수 있으면 같이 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아니, 여기 수입을 뭐 개별로다가 하는 거예요? 이거를?
얀마한테 직접적으로 수입을 요청하죠. 저희가 구매하는 거예요.
아니, 그 루트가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저기 선적해서 오는 게 아니라.
네. 네. 그냥 얀마랑 직접 무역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항공발주 하려면은 이것만 해도 돈 100만 원 나오겠네.
이제 거의 그렇겠죠. 근데 어차피 오는 게 같이 있으니까 그냥 그거랑 같이 오겠다는 거예요. 항공 비용은 뭐 사장님한테 따로 뭐 요청하거나 하시는 거예요.
아, 싫어.
문제는 그거는 이제 들어오는 게 이제 이쪽에서는 알려주겠지만 일단 제일 빨리 들어온 거는 3일 정도.
그러면은
여태까지 항공에서 제일 빨리 들어온 거.
임대장비 있어요, 임대장비.
예.
55.
예.
임대장비, 여기 현재.
공투급이요. 예. 있어요. 저희 55 저기 저 인기랑
어떤 거? 저거?
철트랙이긴 한데.
이거 옛날에 윤대리?
유현미 대리님이요?
윤대리가 이거 내보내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예전에요?
<laughs> 예전에 강원도 남바 달고.
예, 그렇죠. 이거 예, 근데 저희는 다 강원 남바예요. 싹 다.
아,
예. 저희 건 다 강원 남바로 맞추는 거예요.
이거는 임대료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임대료요? 임대료 사무실에 저희 주인님한테 여쭤보고.
사무실에?
예.
예전에 저쪽에 용인에서 내가 임대를 했었거든.
예.
그거 일단은 그 정지는 게 더
예, 정리해놔. 한쪽에 잘 정리해야 돼. 예.